자, 그럼 동아리 활동 보겠습니다. 어, 창의의 동아리 활동 어, 봅시다. 어, 도서부, 토론부장까지 했어요. 솔선수범 하시고, 네, 어, 나눔을 또 몸소 실천을.
몸소 어떻게 몸소 실천.
네, 아, 몸소. 어, 진로 탐색 활동, 어, 꿈 편지 쓰기, 미래 자기 자신에게 꿈 편지를 썼어요. 어, 이게 동아리 활동이었나요?
아, 네, 동아리 활동 맞습니다.
아, 동아리가 자기한테 편지 써준 동아리.
아, 네.
그런 동아리, 아, 자율 동아리?
아, 아니요. 진짜 정식으로 학교에 등록돼 있는 동아리인데요.
어,
편지 써주는 동아리라고요?
아, 네. 사실 이름은 도서부라고 돼 있지만 사실 그 전교에 전교권에 있는 학생들을 모아다가 스펙을
음.
아,
관리해주는.
아,
해나가 그렇게 싫어하던.
네.
이제 폭로가 들어가네. 폭로가 이제 시작되는군요.
<laughs>
네. 아, 이름은 도서부였는데 사실상 이제 좀, 어, 좀 가능성이 있는 좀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모여서 이때 일 학기 때 선생님이 컨셉을 진로로 잡으셔서 이렇게 네, 미래에 저도 모르는 저에게 편지를 쓰고
네. 어.
뿌릴지 모르는 명함을 제작하고 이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어. 어, 그때 썼던 명함 뭐, 뭐였어요?
아, 지금은 휴지통에 들어가서 삭제를 누른.
네. 아니, 그 소중한, 거기에 뭐라고 썼나요?
<laughs>
뭐, 어디, 소속이 어디라고 썼어요?
아, 소속이요?
네. 뭐, 뭐, 내가 뭐, 뭐 대통령 이렇게 썼나요? 뭐 어떻게 했어요?
아, 아니요. 대통령까지는 아니고 어디 뭐, 네, 뭐 행정부처 근무하는 사람으로
네. 직책 뭐 있잖아요. 아, 행정부 장관이 되겠다.
장, 장관이 됐나요?
<laughs> 네.
<laughs>
아, 농담이고요. 어쨌든 동아리 활동 도서부를 열심히 했고, 건우 동아리 활동, 영어 토론 에세이부.
네.
야, 짠하네요.
어, 원어민 교사.
뭐 원어민 교사, 동물 실험, 사형제도. 네. 어, 토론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는 실력을 보임. 자, 그럼 우리가 그 토론 실력 하면 안 볼 수가 없죠. 네. 어디 어, 줄기세포에 대해 아, 네. 하, 본인의 주장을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아, 어, 이제 문과로 이제 고르고 나서는 줄기세포를 완전히 잊어가지고. 아니, 저게, 아, 예.
네, 영어 토론.
사실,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저 영어 토론 에세이부는 조금 과장이 좀 많이 들어간,
아니, 기죽지 않은 실력 어디 갔죠?
아, 이것도 아, 생기부에 동아리 활동에 이게 좀 과장된 부분이 없잖아 있었다는 거.
네, 동아리, 네, 생기부에, 네, 네, 포장을 좀 한 동아리고요.
네. 아, 그러니까 건우는 사실 솔직히 말했어요.
네.
왜냐면 어, 원어민과의 대화에서도 기죽진 않았거든요.
네, 아니, 기 죽진 않았는데 상호작용을 잘 못하긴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기는 죽었지만 영어는 죽은 거죠.
약간 한국인과 있을 때 기가 잔뜩 죽는.
네. 네.
<laughs> 한국인이 영어를 시키면 기가 잔뜩 죽는. 아.
아, 외국인 시킬 때는 괜찮고.
어, 외국인 시킬 때는 기죽지 않고, 이제 한국인 시킬 때는 기가 죽고.
그럴 수 있죠. 아니, 사실대로 기재했네요.
<laughs> 어, 사실에 기반한.
네, 좋습니다. 지연이, 아, 상설 과학탐방, 아, 하비스트.
네, 저는 하비스트.
합의.
지식을 수확하다.
아,
뭐 과자 있잖아요, 과자.
네, 그 과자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이삭 줍는, 이삭 줍는 연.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어, 이삭 줍는 그,
어, 동아리 활동, 뭐 체험활동, 탐방 보고서, 그리고 동아리 부장님이셨군요.
네, 부장이었어요.
이야, 부장님, 부장까지. 아니, 상도 그렇게 휩쓸고 동아리 부장까지 책임지고 이끌고. 이야, 도대체
다 갖췄네요.
다, 어?
뭐라고요? 본인 입으로?
그 뭘? <laughs> 네.
<laughs> 어,
자폭하는 건가요? 이제
네.
어, 이거, 이거 뭐지?
자기한테 폭격하기.
<laughs> 본인 폭격기.
부족한 게 없습니다.
네.
네. 아, 너무 화려합니다. 이야. 그리고 또 우리 뭐 특별하게 동아리 활동 이런 거 해봤다. 좀 특별한 거 있나요?
저는 국제교류부라는 곳에 들어가서 거기서 또 활동을 했죠.
음. 어, 국제교류부.
근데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은 좀 거창한데 사실은 저희 학교가 약간 해외에 있는 학교나 아니면 센터 같은 데랑 약간 결연을 맺고 있어요.
예. 네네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한국을 방문하거나 저희가 그쪽으로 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약간 방문하고 또 환영해주는 역할을 좀 했죠.
네. 오.
네.
아니, 학교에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 또 있었네요.
네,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네.
게다가 제가 알기로는 어, 우리 세민이가 학교 생활 굉장히 열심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네.
<laughs> 네.
무려 회장님을 역임하셨다고.
네.
네.
거기서부터 좀 정치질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약간 정치질을 했던 것 같은데.
정치지. 이게 학생회장이 뭐랄까 선거로 이렇게 어, 투표로 어, 선출직.
네. 네, 선출직입니다.
선출직.
선출직.
표현이 좋네요. 표현이 좋네요. 아.
어, 선출직.
어깨가 아주.
아니, 그 어렵다는 학생회장.
음, 그러니까 제가 부회장이 될 때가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정규 부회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학년 학생회장을 했는데, 네.
네. 아니, 완전 실세였네.
그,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했어요. 실세라기보단. 사실 뭐 학교에서 감투를 맡는다는 거는 권력보다는 그냥 일하거나 봉사하거나 이런 게 더 많으니까 일만 하다가 졸업을 했죠.
네.
고등학교 때는 거의.
오.
저는 정말 일만 하다가 고등학교 삼 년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애들한테 욕도 많이 먹었고 일 뭐 잘한다 못한다 이런 평가도 많이 받았고 좀 힘든 기억이 있어요. 어, 저는 사실 그때를 계기로 정치를 하겠다 뭐 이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전혀 전혀 없었고 우선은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약간 탐사보도 이런 거라서 근데 그런 것도 뭔가를 알아야 정치적인 구조나 사회에 돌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놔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활동을 보고 진로 관련된 것도 보다 보니까 정치외교학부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야, 되게 바빴겠어요.
네.
사실 학생회장이 진짜 바쁜 일인데.
네, 좀 바쁘긴 했어요.
그럼에도 공부도 이렇게 놓지 않고 잘 챙기고.
그쵸. 네. <laughs> 그랬다고 볼 수 있죠.
네, 좋습니다. 어, 자율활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건우의 자율활동을 보니까 이게 또 뭡니까?
아, 네.
스웨덴. 네, 발음도 어려워요.
쉐, 쉐데르턴.
쉐,
쉘데르턴.
네, 정치학과 교수인 어, 강연.
쉐델텐 대학, 네. 네, 제가 좀 다른 자율활동을 얘기하고 싶은 게 저 활동도 좋았지만 저는 그 연극 플롯을 썼었어요.
네.
그 뮤지컬이랑.
어, 아, 말
그래서
오.
돌리시는데요?
네, 좀 다유, 다른 자율활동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네, 저희 학교가 그 가을에 이박 삼, 이박 삼 일로 이렇게 연극제랑 합창제를 크게 열어요. 그래서 밤마다 한 편씩 연극을 써, 각본을 쓰고 전체 이렇게 배우도 하고 했었는데 제가 각본 쓰고 뭐 주연 배우도 하고 해서 되게 그때 인상 깊었고 그것도 자소서에다가 썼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네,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게 근데 쉐데르턴 대학의 교수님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 아, 너- 넘어가고 싶었는데 좀.
네.
<laughs> 네.
무슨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스웨덴 대학 교수인데 성함은 또 한국인이고.
아, 저 박사님이 저희 동문, 아, 네.
<laughs>
음.
고등학교 동문이셔서 와서 좋은 얘기 정말 많이 해주시고 제가 가서 사인도 받고 어떻게 하면 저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예, 예.
스웨덴 오세요? 뭐 이런 건 아니었고, 네.
음. 자, 지금 계속해서 자율동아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의의 자율동아리가 어, 지금 보니까 이삭 줍는 농부들.
아, 하비스트와 맥을 같이 하는
네.
어, 그러네요.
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하비스트.
음.
어.
어떻게 둘이 미팅이라도 할래요? 야,
<laughs>
아, 이렇게?
그,
<laughs>
그러니까 하비스트와 이삭 줍는 농부들이 같이 미팅하면은 네, 뭔가 이루어지겠네요. 자, 헛소리였고요.
아,
자, 이삭, 네, 이삭 줍는 농부들. 이거를 지금 자율동아리니까 창희가 직접 이 동아리를 지금 만든 거.
네. 아, 네. 직접 친구들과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오.
네.
그래서 이게 동아리가 어떤 활동이죠?
아, 이 동아리가 제가 이때 한창 그 빅데이터다, 사 차 산업혁명이다 해서 붐이 일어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직접 우리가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 결실을 만들어 보자.
네네. 네. 어.
이런 걸로 컴퓨터 잘하는 친구, 수학 잘하는 친구, 저는 보고서 제출용으로 글 잘 쓰는 친구에서 <laughs> 모여가지고, 네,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랑 수식 직접 짜고, 뭐 빅데이터 뽑아오는 데에서 데이터 뽑아서 넣어서 직접 모의고사 표준 점수를 예측해보는,
아. 아, 그렇게 역할을 나눠가지고. 예. 음.
우와.
오.
우와.
오.
네, 그런 거를 했는데,
대단하다, 진짜.
예.
근데 오차도 생각보다 안 났어요.
오, 진짜?
네.
오.
그래갖고 나름대로
진짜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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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적인 내, 제 자부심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이 거리 완전 난리야. 사람들 사이는 남이야.
코딩까지.
근데 창희는 거기서 보고서만 썼다고요?
아니요, 보고서 쓰고 네, 수식하는데 통계 같은 거 도와주고 그렇게 했죠.
네. 오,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이야,
관심 정도도 있었지만 네, 생기부의 큰 전략으로 사용한 게 좀 더 크지 않았나 <laughs> 생각해요.
다들 엄청난 활동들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근데 학생들이 가장 질문 많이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과연 전공과 관련된 진로였냐? 아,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이 꿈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그 지금 다니고 있는 학과에 재학할 수가 있게 됐었는지, 그 와중에 뭐 변화는 없었는지, 또 그런 질문 많아요. 처음 정했던 꿈을 지금 끝까지 바꾸면 안 되는 건지, 이런 것들. 어때요?